바디로션을 찾으러 떠나보겠습니다. 삼 대 뷰티 커뮤니티의 리뷰와 평점을 통해 엄선한 바디로션 삼십 개 지금 바로 공개해주세요.
우와.
와우.
와우.
사이즈 용량이 어. 뷰라벨이 늘 성분을 강조하는데 오늘은 패키지부터 왠지 좀 건강해진 것 같아요.
어, 네, <laughs> 맞아요. 한편으로는 바디로션은 다 비슷비슷하지 않을까라고 편견을 갖고 계신 분들도 꽤 많은데요. 이런 생각을 김 기자님이 오늘 깨주신다고요?
네, 바디로션의 트렌드를 살펴보면은 그 분야가 진짜 넓어졌거든요. 그래서 옛날에는 딱 보습력 하나에만 강조를 했다면은 탄력, 미백, 보습 등 뭔가 그런 기능성, 효과에 초점을 맞춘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맞춤형 바디 케어의 시대가 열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십 번 제품부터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최고가 제품일 거예요.
오.
눈여겨보세요, 원장님.
네, 눈여겨보고 있어.
<laughs> 그래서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신경이 쓰는 게 약간 그 피부 탄력이잖아요. 얼굴이 늙는 거와 똑같이 몸도 늙고 있기 때문에 그게 고민이 된다 하면 이 제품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로즈랑 에델바이스 성분이 같이 함유된 제품이에요. 되게 묽어요.
오,
시원하고
<laughs> 이렇게 쏟아져.
뭐야. 아니, 이거는 약간 근데 좀 잘 이렇게 덜었어야지.
아니 근데 진짜
안 그러면 확 나오겠다.
음.
아니 이거 신랑이 몰래 쓰다가 <laughs> 와이프한테 들키면 진짜 혼나겠다.
어.
그러게.
왜냐면 이 튜브가 하나 십오만 원대거든요.
웬일이야.
진짜?
그리고 이 C 브랜드가 스파도 운영하고 있거든요. 모 호텔 안에. 음, 거기서도 실제로 트리트먼트를 하실 때 이 제품을 사용을 하신다고 해요.
오. 바르면 바를수록 더 부드러워지는데.
음.
안 끄덕거려서 좋다.
다음 기능성은 이것도 아마 많은 분들이, 특히나 한국 여성분들이 많이 혹할 컨셉인데요. 이건 바디크림인데 톤업 기능이 있는 제품이에요. 우리가 뭐 얼굴도 마찬가지로 몸도 백옥 같은 피부를 엄청 꿈꾸잖아요, 늘. 톤업하면 너무 티나지 않을까라고 거-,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즉각
근데 톤업이 되면 살짝 백탁
어, 잘 먹는다.
맞, 오, 똑똑해, 이제.
현상 같은 게 있을까?
살짝. 어.
아유, 원장님 그건 기본이에요.
오, 그래요.
아, 그, 그.
보세요, 얼마나 달라졌는지.
오,
많이
완전 다르다.
완전 달라, 완전 달라.
달라졌죠? 어.
여기도 완전 달라, 진짜.
네.